예쁘게 나오려면
왜 입으로 후 불면서 해?
그래야지 퍼지지.
아, 입바람으로 물을 퍼뜨리는 거야? 근데 이상한데? 침이 섞이잖아, 그러면.
침 안 나고 입바람만 내는데 물이 퍼지지.
이해 안 돼.
딱 치는 것처럼.
쾌남. <laughs> 너무 아픈 거 아니야? 너무 싫어. 자, 골프 칠 줄도 모르는 우리 남편. 그러나 운동 삼아 한번.
운동 삼아?
운동 삼아 아니야?
컨텐츠 때문에 가는 거 아니야?
무슨 소리예요? 아, 진짜 여기 지금 온 게 딱 일주일 됐는데 영상을 킬 일이 없어. 하루 종일 집에만 있고.
이게 하와이가
스타일. 하지 마. 나 내려올 때 정타를 맞추는 연습을 하는 거니까.
아직 그 골프의 매력을 잘 몰라가지고.
근데 그게 이제 여보는 채마다 거리 맞추는 그것만 딱 되면, 한타 한타가 게임화가 되면 그때부터 재미인 거야, 사실은. 골프는. 그래서 연습을 하게 되는 거야.
그때도 하와이에서 처음 칠 때 레이디 존에서 친 것 같은데. 근데 뭐 여보보다 내가 여성 호르몬이 많으니까 레이디 존에서 치는 거는 뭐 문제가 안 되는데
그치. 그럼 난 화이트 티에서 쳐야 돼?
햇빛이 너무 힘들더라. 몸을 좀 풀고 가자 집에.
해봐. 멀리 보내겠는데 다리를 쫓겠어. 바로 앞에 거에 보내봐봐. 그러려면 다리를 오므려. 시작. 찍어. 많이 가지? 그러니까 요 정도 거리는 살짝 찍어줘야 돼. 너무 <laughs> 좀 가까이 서야지. 그렇지. 그래도 멀리 가지. 런이 있잖아.
왜 이렇게 멀리 가? 제대로 가는 게 하나도 없어. 열받네.
대박.
잠깐만.
볼 하나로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여기 다섯. 몇 타 만에 들어오는지 그 타수 차이 난 만큼 엎드려가지고
맞는 거야? 골프채로?
그건 정할 수 있었듯이 퍼터로 맞을 건지 드라이버로 맞을 건지.
다 쓰지 말고 여기서 요거 저거까지 합시다.
그래. 오르막에 오른쪽으로 약간 진행. 오, 왜 이렇게 세?
한번 하셨어요? 두 타, 세 번,
아,
다섯 번,
눈 감고도 들어가네.
여섯 번. <laughs> 여보 이거 첫 판 대충 하고 알죠? 우리 남편의
왜 이렇게 심하게 나가니?
여덟, 아홉, 열, 11번.
11번. 자, 이거 해. 앞에 쓰는 게 어디 있어요? 그래서 11번. 두 번, 우와. 세 번. 와. 네 번. 설마, 네 번. 우와. 여섯 번.
대충 해도 뭐.
일곱 번. 여덟 번. 오! 우와. 아홉 번.
내가 먼저 할게.
오케이.
10불빵.
오케이.
10불빵.
한, 콜.
응?
긴장하지 마. 한 번, 두 번,
절었어.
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우와, 살 떨려. 일곱 번. 오, 오, 여기서 조림 끝이다. 쉽지 않은 거리죠. 와, 아홉 번. 야, 한작가 TV배 10불 퍼팅게임. 오, 네.
<laughs>
두 번, 세 번.
세 번.
아, 너무 절었어.
<laughs> 대박. 두 번 해놨어. 아니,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 우리 남편 못하는 척 하다가.
내놔. 골프는 숏 게임이에요. 예? 드라이브 맨날 뭐 확실히 재능이란 건 있나 봐요. 아, 이제 사람이 여기 있잖아요. 그럼 스윙 궤도랑,
네.
제가 이긴 건 운이죠. 확실히 폼이 좋으시네. 오, 재밌다.
재밌어?
일단 공이 뜨는 게 중요하죠.
그럼요. 오, 감각이 아주 좋아요.
만약에 넘어가면 어떻게 해요, 저기까지?
넘어가면 괜찮아.
저기,
일부러 그랬지. 웃기려고.
몸 부리.
하야가 개그맨. 와, 진짜 잘 친다, 여보. 아니, 컨택이 딱 맞잖아, 소리가. 저렇게 탑에서 흔들흔들 하는데도 어떻게 딱 맞춰? 와.
이게 어렵나? 어렵네.
하나, 둘, 착. 하나, 둘, 착. 뒤에서 연습 스윙을 한번, 바닥을 쓸어야지 맞는 거잖아. 그렇지. 그 소리가 나야 되네. 그렇지. 오, 좋아.
너무 얇았습니다. 이제 오른쪽으로 가는 거지? 채가 휘었나? 아, 이렇게 채가 휘었네. 여기 보면 채가 이렇게 좀 휘었네요. 이렇게 누워있네. 이렇게 똑바로 됐었어야 되는데 어쩐지.
할 수 있습니다.
오, 나이스!
오, 나이스. 치기도 전에 나이스 샷. 아, 한유라보다도 안 나가. 아우, 승질 버리겠다. 아, 이러다 골프 배우겠는데? 혹시 저 골프 가르쳐 주실 분은 한작가 TV에 DM을 보내주십시오.
여보, 나랑 같이 라운딩 가면서 노후를 보내기로 약속했잖아.
아니, 여보가 복싱을 배우는 건 아니야.
날 때리고 싶어.
아니, 라운딩이나 라운드나.
말은 한 끗 차이지만 엄청난 차이가 있다. 그러니까 결론이 여보 날 때리고 싶은 거잖아.
아니야. 노년에 같이 라운드 뛰는 거 어때? 마우스피스 끼고.
가드 올려.
얼마나 좋아. 여든에 이렇게 서로 마우스피스 껴가면서.
서로 껴주고 마우스피스 서로 껴주고 막 물 한번 끼얹어주고.
그래. 그래. 원투 쳤는데 막 이렇게 풀이 날아가고.
<laughs> 마스크 두 개 치고.